우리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 뭐 행성의 움직임부터 우리가 던지는 공 하나까지 이 모든 게 딱 세 가지 근본적인 규칙을 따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말 놀랍죠? 네, 오늘은 바로 그 핵심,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들인데요. 먼저 관성의 법칙, 그러니까 물체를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그 상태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모든 힘에 숨겨진 아주 놀라운 대칭이죠. 작용과 반작용 법칙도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우리 일상과 얼마나 착 달라붙어 있는지도 확인해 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아주 흥미로운 질문 하나 던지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저 멀리 까마득한 우주에서 지구 주위를 뱅글뱅글 돌고 있는 인공위성이 있고요. 또 우리 머리 위 나무에서 툭 하고 떨어지는 사과가 있어요. 이 둘, 정말 아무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둘 사이에 아주 근본적인 공통점이 숨어 있다면 어떠세요? 그 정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내용 안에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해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 첫 번째 단서부터 시작해 보죠. 바로 관성의 법칙입니다. 이건 말하자면 외부에서 아무도 건드리지 않을 때 모든 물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뭐랄까 우주의 기본 설정값 같은 거예요.
자, 뉴턴의 제일 법칙, 그러니까 관성의 법칙의 공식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물체는 외부에서 알짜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정지 상태 또는 등속 직선 운동 상태를 유지한다. 여기서 알짜힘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그냥 어떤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들을 다 더하고 빼서 남는 그야말로 최종적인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의가 좀 딱딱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사실 핵심은 너무 간단해요. 그냥 물체는 하던 걸 계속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일종의 고집 같은 거죠. 가만히 있던 책상은 계속 가만히 있으려고 하고요. 휙 던져진 공은 계속 그 방향, 그 속도로 날아가려고 하는 성질. 바로 그게 관성입니다.
자, 그럼 물체들이 이렇게 하던 걸 계속하려는 고집이 있다면 그 상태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멈춰 있는 걸 움직이게 하거나 움직이는 걸 멈추게 하려면요. 바로 그 해답이 뉴턴의 두 번째 법칙에 담겨 있습니다.
뉴턴의 제이 법칙은요, 바로 힘, 질량, 그리고 가속도, 이 세 가지 사이의 관계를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줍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여러분, 마트에서 카트를 세게 밀면 더 빨리 속도가 붙죠? 힘이 클수록 가속도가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힘으로 자동차를 밀면 어때요? 거의 안 움직이죠. 질량이 훨씬 크니까 같은 힘을 줘도 가속도가 작아지는 겁니다. 바로 이 관계를 설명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관계가 우리가 정말 정말 잘 아는 공식 하나로 딱 떨어집니다. 바로 F는 엠에이, 힘, force는 질량, mass 곱하기 가속도, acceleration. 와, 이 짧은 공식이 물리학의 역사를 통째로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시죠. F는 엠에이라는 법칙 자체는 똑같은데 이걸 측정하는 단위는 나라나 분야마다 조금씩 달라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는 건 에스아이 단위계라고 해서 질량은 킬로그램, 가속도는 미터 매초 제곱으로 재죠. 그래서 힘의 단위가 바로 뉴턴이 되는 거고요. 근데 보세요. 씨지에스라는 다른 시스템에선 그램을 쓰니까 힘의 단위가 다인이 되고요. 심지어 영국식 단위계에서는 질량 단위 이름이 슬러그예요. 좀 생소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근본 원리는 하나지만 그걸 표현하는 언어, 즉 단위는 이렇게 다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법칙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법칙은요, 처음 들으면 어? 진짜? 하면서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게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직관이랑 좀 다른 것 같거든요. 하지만 사실은 우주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호작용의 본질을 꿰뚫는 정말 아름다운 규칙입니다.
바로 뉴턴의 제삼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든 작용에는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반작용이 항상 존재한다. 아주 간단히 말해서 힘은 절대 혼자 다닐 수 없다는 뜻이에요. 언제나 짝꿍이랑 같이 쌍으로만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개념을 이해하는데 아까 그 인공위성과 지구 예시가 아주 딱입니다. 자, 지구가 중력으로 인공위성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죠. 이걸 작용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놀랍게도 바로 그 순간 인공위성도 지구를 끌어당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정확히 똑같은 크기의 힘으로요. 이게 바로 반작용입니다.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두 힘이 서로 다른 물체에 작용한다는 사실이에요. 지구가 땡기는 힘은 인공위성에게 영향을 줘서 궤도를 돌게 만들죠. 질량이 작으니까요. 반면에 인공위성이 땡기는 힘은 지구 전체에 작용합니다. 힘의 크기는 똑같지만 상대가 워낙 거대한 지구이다 보니까 그 힘으로 인한 움직임, 즉 가속도가 거의 영에 가까워서 우리가 전혀 느낄 수 없을 뿐이에요. 이게 바로 작용 반작용의 핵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턴의 세 가지 운동 법칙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근데요, 이런 법칙들이 그냥 교과서에나 나오는 딱딱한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주변의 모든 세상이 이 법칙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제일 법칙, 관성.
물체는 하던 걸 계속하려는 성질이 있다. 제이 법칙, F는 엠에이. 그 상태를 바꾸려면 힘이 필요하다. 제삼 법칙, 작용 반작용. 모든 힘에는 짝이 있다. 정말 간단하죠? 버스가 갑자기 훅 출발할 때 몸이 뒤로 쏠리죠? 그게 바로 제일 법칙, 관성 때문이에요. 무거운 짐을 밀 때 더 힘든 건 제이 법칙, F는 엠에이고요. 우리가 걷는 것조차도 사실은 제 발이 땅을 뒤로 밀면 땅이 제 발을 앞으로 밀어주는 제삼 법칙 덕분입니다. 어, 그리고 맨 처음 질문 기억나세요? 사과를 땅으로 떨어뜨리는 힘이나 인공위성을 궤도에 붙잡아두는 힘, 즉 중력이야말로 이 법칙들을 완벽하게 따르는 작용 반작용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이처럼 뉴턴의 법칙은 우리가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이 세상의 거의 모든 움직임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설명해냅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거대한 질문 하나가 생겨요. 만약에 물체가 빛의 속도에 가깝게 어마어마하게 빨라지거나 아니면 반대로 원자보다도 훨씬 더 작은 세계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도 이 우주의 규칙들이 똑같이 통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 바로 우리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이라는 또 다른 경이로운 물리학의 세계로 이끌게 됩니다.